샬롬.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평안과 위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세상에 주지 못하는 평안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그 평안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앉고 일어섬, 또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꿰뚫어 보시며 친히 살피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아시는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위로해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삶의 소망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사명의 길을 밝히 보게 하시고, 그 길을 향하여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TV 좀 줄이고 오세요. 자, 오늘도 함께 하나님 말씀을 우리 같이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8장 1절부터 9절 말씀을 우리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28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레미야와 하나냐의 대결입니다. 자, 이 본문은 이렇게 주삼 교재에 요약되었습니다. 거짓 선지자인 하나냐는 유다 백성이 듣고 싶었던 그 예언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몰락하여 2년 안에 빼앗긴 성전 기구가 돌아오고 포로로 잡혀간 여고니아 왕, 곧 여호야킨 왕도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하지만 참 선지자였던 예레미야는 늘 심판을 예언했다고 말하면서 결과를 보고 그 예언의 진위를 판가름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람들은 두 가지의 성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말을 들으면서 그건 뭐냐면 한 가지는 내가 듣고 싶은 말만을 듣는 것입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 어떤 상황과 또 여건에 따라서 자신이 듣고 싶은 좋은 말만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반면 어떤 사람은 듣고 싶은 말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이 정말 객관적으로 들어야만 되는 그 말을 듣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말이 내게 듣기 좋던 싫던 그 여부보다는 내가 반드시 들어야만 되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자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듣는 사람 입장도 그렇다면 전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보통 목회자들은 메신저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이제 받아서 이 성경에 기록된 이 말씀을 우리는 연구를 하고 또 어떠한 해석학을 통해서 정말 이 진의가 뭔지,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에 우리 개인에게 아니면 가정 속에 더 나아가서 교회 공동체와 이 한국 교회가 어떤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지를 잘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어떤 성도가 아니면 교회 공동체가 들어야만 하는 이야기를, 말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달체 역할. 근데 어떤 메신저는, 어떤 목회자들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고자 하는, 들어야만 되는 이야기를 전하는 게 아니고 청중들이, 다시 말하면 성도들이 듣고 싶은 말만 내가 선택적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대부분 다 좋은 말만 하게 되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거나 또 걸림돌이 되는 말들은 되도록이면 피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구의 메신저 역할을 하냐는 것입니다. 결국은 자기의 생각과 판단에 따라서 자기 뜻을 전하는 결과가 나는 거지. 결국은 명목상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말은 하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자신이 취사 선택을 해서 전달하는 것입니다. 자, 이 성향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 바로 거짓 선지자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는 당시에 유다가 멸망 직전에 큰 위기 속에서, 정말 심판이 곧 다가오는 속에서 그들은 들어야만 되는 이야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하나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냥 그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듣고 싶은 말, 아주 달콤한 이야기만 합니다. 너희들은 결코 심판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혹여나 지금 이렇게 바벨론에 끌려가고 또 많은 성전 기구가 빼앗겼지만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거짓된 메시지를 그 당시에 청중들이 정말 듣고 싶은 희망적인 그런 이야기만을 전달합니다. 얼마나 인기가 있겠습니까? 거기에 반해서 예레미야는 전혀 정반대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했죠? 이미 25장 11절에서 말씀했지만 반드시 이 예루살렘 성이, 성전이 다 폐허가 될 것이고, 그리고 70년 동안 바벨론을 섬기게 되는 너희들은 포로가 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냐는 전혀 그 이야기와는 다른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인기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냐가 인기를 얻었고 청중들로 하여금 존경받았겠죠. 왜? 듣고 싶은 이야기를 전해주니까요. 예레미야는 들어야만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지금 참 메신저로서 하나님께서 진정 선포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없습니다. 어떻게 성전이 폐허가 되고 이 예루살렘 성이 멸망한단 말이에요. 결코 그런 일은 벌어질 수 없다라고 믿는 것이죠. 그러니까 끝까지 이 두 선지자는 그러한 대립 속에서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이 하나냐의 메시지는 그 예레미야 지금 25장 그리고 27장에 있는 내용과는 정면 충돌을 빚습니다. 정반대의 메시지인 것이죠. 자, 오늘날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또 많은 메신저들 가운데는 이런 똑같은 성향이 어떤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도들은 듣고 싶은 말만 하는, 내게 뭔가 위로가 되고 그냥 소망만 주는, 그냥 내가 원하는 것들을 듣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하는 거지만 어떤 전도사님을 통해서 아니면 목사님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가 들려오면 조금 껄끄럽고 부담스럽고 귀에 그리 달갑지 않은 소리들은 들었다가 빨리 그냥 흘려보내버립니다. 그리고 내게 뭐가 감동적인, 뭔가 이 내 감성에, 내 어떤 상황에 대해서 뭔가 위로가 되는 그런 말만을 이렇게 우리가 되새기고 또 마음에 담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진정으로 들어야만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정말 듣고 싶지 않지만 반드시 들어야 되는 이야기를 거부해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의사는 두 가지의 이야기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 당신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 나을 수 있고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희망적인 뭔가 소망을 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는 내가 별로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과정을 밟아야만 된다는 어떤 약을 처방받고 또 어떤 그 항암 과정 속에서 항암 치료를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동시에 하겠죠. 근데 그런 이야기는 귀담아 듣지 않고 그냥 자기 듣고 싶은 희망의 메시지 그런 것만 듣고 왔다고 보십시오. 그러면 그 환자가 제대로 된 치료를 받겠는지. 아마 과정에서 어려움이 생기면 나에게 그런 이야기를 한 적도 없는데 왜 이런 일이 당하느냐. 분명히 뭐 고침받고 뭐 어쩐다고 나에게 희망적이 하지 않느냐 하면서 그 과정 이야기는 듣지 않고 그 속에서 있었던 이야기는 전혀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에 까마득 잊어버리는 거죠. 마찬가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나는 과연 성경을 읽으면서 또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가 속하여 뭐 새벽 기도회든 또 수요 예배든 또 금요 기도회든 또 주일 예배든 그 어떤 예배 형태를 통해서 아니면 우리가 뭐 TV 인터넷 방송 뭐 여러 가지 또 유튜브 너튜브 뭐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메시지 들을 때마다 내가 정말 그냥 내가 원하는 내가 듣고 싶은 메시지만을 듣고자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거와 상관없이 정말 내가 들어야만 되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자 하는 갈망함이 내 안에 과연 있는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이후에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그런 이야기로 오늘 결론을 맺고 싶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함께 이 주삼 교재를 계속적으로 묵상하면서 나가겠지만 듣다 보면 별로 그렇게 달갑지 않고 이 본문을 가지고 꼭 그런 이야기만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가질 정도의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주로 다 심판과 어떤 저주 그리고 멸망의 메시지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이야기들은 대부분 그냥 위로를 주고 뭔가 소망을 주고 하는 이야기만 하죠. 자, 우리 저자의 묵상을 읽고 오늘 내용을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거짓 선지자 하나냐는 출신 배경도 믿을만하고, 왜냐하면 기브온 출신이거든요. 예언의 형식이나 내용만 들으면 참 선지자 같습니다. 오죽하면 예레미야가 거짓 예언인 줄 알면서도 그의 예언을 듣고 아멘이라고 반응을 했을까요? 예레미야만 빼고 모두가 깜빡 속을 정도였습니다. 2023년 발표한 한국 기독교 분석 리포트에 따르면 개신교 신자 중 이단의 비율이 최소 6%에서 최대 12%에 달한다고 합니다. 전체 교회 출석자 약 545만 명을 기준으로 했을 때 최소 34만 명, 최대 66만 명 정도가 바로 이단에 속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10명 중 1명 정도는 이단인 셈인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만 수많은 이단이 있고요. 재림 예수를 주장하는 교주들도 재림 예수라는 사람이 자칭 예수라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말만 들어서는 이단인지 정통 교회인지 구별이 어려울 만큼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우리가 요즘에 간판도 봤습니다. 대한예수장로회, 기독교장로회, 여러 간판들이 있지만 그 간판만을 보고 또 목사라고 하는 어떤 직임만을 보고 그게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하기 매우 어려운 시대가 됐습니다. 특히 어려울 때일수록 이단들은 온갖 위로와 소망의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들고 결국 미혹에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기성교회의 어떤 단점들, 또 거기서 상처받았던 이런 이야기들을 집중적으로 공격을 해서 결국은 기성교회에서 빠져나오게 하고 그리고 자신들의 이단에 속하게 하는 그런 속임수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경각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우리의 유일한 위로와 소망은 오직 예수뿐임을 항상 기억하고, 그리고 누가 어떤 메시지를 전한다 할지라도 그 메시지가 과연 성경적인 것이냐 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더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교회 공동체를 선택을 할 때에는 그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그 목회자가 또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교육부가 인정하는 그러한 신학교 또 대학원 이런 곳을 거쳐서 어느 정도 성경의 내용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해석하고 할 수 있는 정도의 그 어떤 능력을 갖춘 그런 출신의 그런 목회자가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그것도 최선의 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그 교회를 가셔서 주보를 보면 또 교회 어떤 그 홈페이지 사이트 들어가면 그 목사님의 어떤 학력이랄지 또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먼저는 한번 깊이 잘 살펴보시고 또 그 메시지들을 듣고 나서 혹여나 이 성경적인 어떤 문제성이 있을 때는 우리가 어떤 그 상담을 통해서 한번 좀 점검해 보는 것이, 이처럼 이 이단들과 이 사이비 종파들이 이 판을 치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그래도 분별력 있게 정통 교회를 찾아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그런 최선 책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목사라고 말하고 이게 정상적인 교회라고 기성교회라고 말하면서 결국은 사람들에게 이런 거짓된 예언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만을, 다시 말하면 사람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좋은 이야기만 계속 던져주면서 때로는 전혀 하나님 말씀과는 무관한 그런 자기 이야기, 자기가 들은 어떤 메시지, 뭐 신을 통해서 직접 뭐 직통 계시를 받았다 해가지고 그런 이야기들을 전달하는 그런 엉터리 같은 사람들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지하면 안 됩니다. 좀 제가 늘 강조하지만 맹목적 신앙, 맹목적으로 교회를 이렇게 다니고 맹목적으로 누구를 추종하는 것은 정말 위험천만합니다.
그 목사님이 아니면 뭐 그 목회자가 무슨 뭐 말을 유창하게 잘하고 뭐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뭐 대단한 어떤 실력을 갖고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참과 거짓을 구별하기 위한 많은 노력들이 반드시 있어야만 우리 성도들이 바른 길을 선택해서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가서 우리가 그 진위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예레미야가 말했지만 결국은 마지막에 가서 그 말씀이, 그 예언이 성취되느냐 그렇지 못하냐에 따라서 그에 따라서 그 예언자의 아니면 그 목회자의 진위가 결국은 판가름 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거짓은 결국 마지막에 가서 성취가 안 되고 참 선자의 말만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바른 신앙의 선택, 또 교회의 선택이, 또 목회자의 선택이 있기를 제가 바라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종교적으로 또 우리의 신앙적으로 매우 혼란한 상황 속에서 참과 거짓을 분별하기가 매우 어려운 이 시대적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해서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듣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고 찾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반드시 우리가 들어야만 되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찾고 또 구하는 그런 우리의 지혜로운 삶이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이 정통교회, 이 정통적인 신앙, 우리가 성경적인 신앙 속에서 올바른 길을 걸어 마지막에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충만한 좋은 것들을 누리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